안녕하세요. 소리 들려요? 소리 들려요? 소리 잘 들려요? 소리 안 들려요? 저 보여요? 저 스트리밍 되나요, 지금? 아, 알았습니다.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되나요? 되나? 이거 모르겠다, 잘. 다른 분들한테 유튜브 뭐냐 스트리밍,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들어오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떠서 들어온 거 맞죠? 이렇게 떠서 들어온 거 맞죠? 맞나? <laughs> 3mm로 왜 또 합니까? 예? 3mm 오버합니다. 3mm를 어떻게 다시 해? 어? 뭐라고? 욕 적지 마세요. 욕 적지 마세요. 어? 그만해. 이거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고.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쭈영튜브 유튜브에다가 쭈영튜브 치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고 말해주세요. 모르는 분들한테. 30명 정도 들어오면, 30명 정도 들어오면 할게요. 아, 30명 오버고 22명 정도 들어오면, 이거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고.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쭈영튜브 유튜브에다가 쭈영튜브 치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 아, 30명 정도 들어오면 갈게요. 오케이? 30명 정도. 오, 다 들어왔네요? 오, 이제 좀 들어오고 있네. 30명 정도 들어오면 뽑을게요. 30명. 아니, 30명 정도, 30명 정도 오면, 30명 되면 바로 뽑습니다. 오, 27명 됐어. 오. 제가 막 34번 그렇게 뽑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뽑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즉석에서 바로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27명이고요. 27명 갈까요, 이제? 갈까, 이제 슬슬? 거의 30명 돼가는데? 해볼까, 한번?
알았어요. 그럼 지금 할게요. 지금 꼽겠습니다. 30명 오버하고 30명은 말 그대로 지금 할게요. 잠깐만요. 이거 카메라 좀 줄이고. 잠깐만요. 아씨, 빼자 그냥. 자, 그럼 카메라 돌려가지고 가겠습니다. 카메라 돌릴게요. 자, 앞 화면 잘 보이세요? 화면 잘 보이세요? 앞에? 보이시나요? 앞에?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할게요. 일단 왜 100번으로 했냐면, 왜 43번까지인데 100번으로 했냐면 이제 좀 끌어야 되니까, 시간 좀 끌어야 되니까 100번으로 했어요. 어차피 100번으로 해도 막 22번, 막 34번 이렇게 나오거든요. 괜찮기 때문에 일단 바로 가볼게요. 그럼 그게 한 다음에, 자, 40, 아니 그냥 뽑을게요. <laughs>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재밌단 말이야. 이렇게 슬슬 끓여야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할게, 할게, 할게. 알았어. 5초 뒤에 할게요. 5, 4, 4, 2, 1. 갑니다. 아, 91번 나왔네. <laughs> 다시 뽑을게요. 67번. 67번 없어요. 77번도 없고. 카톡 왔네. 뭐냐? 왜 이러냐? 46번. 46번 없습니다. 43번까지 있습니다. 48번. 욕하지 마시고요.
55번. 100, 47번, 아니, 12번 나왔습니다. 12번 누구야? 12번 누구야? <laughs> 뽑혀서 15번, 12번 누구야? 12번. 12번 저요 한번 해보세요. 12번 저요. 자, 12번 누구냐면, 안 보인다. 12번이 김은석. 김은석. 12번 뽑혔어요. 은석이 12번 뽑혔고, 12번 누구냐면, 12번 은석, 김은석 뽑혔습니다. 김은석 분 뽑혔고요. 말이 꼬이냐, 왜? 김은석 분 뽑혔습니다. 카톡이 자꾸 오냐? 김은석 뽑혔습니다. 김은석. <laughs> 뭔 소리예요? 12번 김은석이에요. 예, 김은석이에요. 12번. 예, 다음번 기회를 한번 노려보면서 다른 분들도, 예, 이제 다음에 또 할 거예요. 이제 이벤트가 되게 많아요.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힘들다 이거. 이거 카메라 잡기 너무 힘들어. 자, 12번 은석이 뽑혔습니다. 12번 은석이. 은석이 축하드리고, 은석이 축하드리고 많이, 아, 잠깐만요. 김은석 많이 축하드리고, 시간 내일 뭐냐, 내일 점심? 내일 점심시간? 내일 점심시간 아니면 내일 시간 되면 제가 바로 드릴게요. 근데 바로 드릴 테니까 그 인터뷰를 하셔야 돼요. 인터뷰. 인터뷰 하셔야 돼요. 인터뷰. 받은 소감을 말하셔야 돼요.
오케이? 은석씨 오케이? 사랑해요. 고마워요. 다음에도 기회 있어요. 7월 달에도 할 거예요. 너무 그렇게 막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7월 달에도 할 겁니다. 예. <laughs> 욕하지 마시고요. 너 내가 다 알고 있어요. 욕하지 마세요. <laughs> 커피정. 커피정은 그거 오지게 말아먹네요. 커피정은. <laughs> 실망하지 마시고 가면 쓰고 가능해요. 아, 가면. 가면? 알았어요. 그럼 가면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오케이? 예, 가능해요. 예, 제가 만들어 드리든가 아니면 예, 님이 종이로 오려서 가면을 만들어 오시던가. 부담스럽대요. <laughs> 이미 뽑혔는데 뭐 다른 사람 할까? 다른 사람 할까? 뽑혔는데? 뽑혔는데 다른 사람 할까? 구라고요. 은석씨 축하드리고, 은석씨 축하드리고 내일 인터뷰 들어갈 거니까 인터뷰 부담스러우시면 가면 쓰시면 돼요. 제가 가면을 만들어 드릴게요. 알겠죠? 그래서 협박하지 마시고요. 뽑힌 사람. 첫 판은 연습 게임. <laughs> 첫판 연습. 폭동 일어나나 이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뽑힐 수 있었어요. 은석이가 뽑힌 거지 뽑힐 확률도 있습니다. 2.5% 확률로 뽑혀요. 43 나누기 2, 2.5%인가? 2.5%로 뽑힐 수 있습니다. 뽑힌 거고 은석씨 네, 정말 축하드리고 내일 인터뷰 들어갈 거니까 부담 많이 갖지 마시고 찍으러 갈게요. 가면 같은 건 뭐 필요 없죠? 가면 필요 있나? 커피정원이었습니다. <laughs> 신청 빨리 하시지. 왜 신청 안 하셨어요? 10,000원이면 되게 많은데. 아, 몰랐어요. 아, 다음엔 제가 모두 다 드릴게요. 뭐냐, 아니, 문상을 드리는 게 아니라 통보를 드릴게요. 그 뭐냐, 뭐더라? 그 페이스북 올릴 때 그 연관된 친구 올리는 거 뭐였더라? 하여튼 그거 막 친구 껴놓는 거 그거 전체로 해놓을게요. 전체. 슬퍼하지 마시고. 5,000원으로 2명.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제가 이미 문상 10,000원을 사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문상 10,000원 찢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어차피 뽑혔으니까. 진짜 어차피 뽑혔어요. 뭐 협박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예. 기뻐하시면 돼요. 뽑힌 분은. 알겠죠? <laughs> 여기서 핀번호 불러. <laughs> 안 돼요. 이건 뭐 핀번호로 부릅니까? 뭐 핀번호야 무슨. 핀번호 불러서 어디다 쓰시게요? 게임?
안녕하세요. 050 오늘 쭈영튜브였고요. 오늘 이렇게 뽑히신 분 축하드립니다. 내일 제가 바로 가서 인터뷰 드릴 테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첫 방송이었지만, 예, 지금 끌게요. 첫 방송이었지만 되게 힘들었습니다. 아까 아예 안 된 줄 알았어요. 아까. 막 이상한 게 오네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 안녕. 다음 달에도 기회를 노리세요. 다음 달에도 있습니다. 아예 없는 게 아니니까요. 그럴까? 다음부터 5,000원으로 2명 할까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요즘 생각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야, 잘 가시고. 올 스멜 카운티스 ASC 잘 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20분에 딱 끝낼게요. 19분 32초인데 20분에 딱 끝내겠습니다. 할 말 적으세요. 20초 동안. 20초 동안 할 말 적으세요. 욕 빼고. 10초 남았습니다. 10초에 딱 끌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끌게요. 잘 가.